예수님은 성령이 우리를 통제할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몰고 갈 것이라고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강요할 것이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예수님은 성령이 우리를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불립니다. 성령은 성도를 진리로 인도하며 진리에 따라 인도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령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론 성령이 나 자신을 통제해 주었으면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혹을 받을 때, 내가 일에 푹 빠져서 하나님을 제대로 느끼지 못할 때, 날씨가 너무 좋아 주일 예배를 빠지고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고 싶을 때, 육신이 힘들어 하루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말씀과 예배를 멀리하려 할 때, 이러한 때가 그렇습니다. 성령이 손을 뻗어 나를 통제한다면 이러한 고민이 들어도 결국 통제당한 내가 억지로라도 교회에 나가고 예배 시간을 철저히 지킬 것이고, 그렇다면 살아가는 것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는 분이지 우리를 통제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인도를 따를 것인지 말 것인지를 선택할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령은 성도들이 진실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현명한 것과 어리석은 것을, 최선의 것과 단지 괜찮은 것을 구분하도록 도와줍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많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런데 결정을 내려야 하는 그 문제들 중에는 성경에 명확히 나타나 있지 않은 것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매일매일의 생활에 파묻혀 있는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크고 작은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 성령은 여러분에게 놀라운 분별력을 주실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여러분이 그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질수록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걱정할 일이 줄어들 것이라는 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성령이 신뢰할 수 있는 인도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고 예수님은 가르치십니다. 그리스도처럼 삼위일체를 구성하는 한 존재인 성령은 기꺼이 하나님의 권능에 머리를 숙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전하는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 당신의 자녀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대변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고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성령을 허락하셨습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성령님을 인정하십시오. 성령님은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주저하지 말고 성령님을 간구해 보십시오. 반드시 우리에게 진리로 인도하며 진리에 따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것, 성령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전하였듯이 오늘날 성령을 간구하고 인정함으로 성령 충만한 자가 된 이들은 자신의 뜻과 지혜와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말과 생각들을 전하게 됩니다. 진리를 선포하는 자가 되며 진리에 따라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바라옵기는 오늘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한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복음 전달자, 하나님의 거룩한 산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